어?
아닌 줄 알고.
나만 좀 어지러운데. 근데 멀미 안 하나 보다.
응, 말면 안 했는데.
나도 브이로그 찍고 싶다.
브이로그 찍어.
그 편집하기 귀찮아. <laughs> 멀미야.
나?
어.
나 한 오십 분?
어, 여섯 시?
일곱 시.
여섯 시겠냐고.
음.
<laughs> 난 여섯 시에 일어나도,
나 학교 십 분 걸리는데, 차 타면.
나 여섯 시에 일어나도 귀찮아서 이불 안에 있는데. <laughs> 따뜻해서 못 일어나겠어. 야, 너네 가.
저거 뭐냐?
새우도 새우.
아, 추워.
별로 안 추운데? 난 껴입고 있어서 괜찮아.
어, Hi!
안녕, 안녕.
Hi.
안녕.
딱 맞춰 왔네?
아니, 깽깽이 돌았어, 씨.
땡땡이 들어왔어? Hi.
안녕.
나 브이로그 하고 있어.
안녕.
찍어. V 한번 해줘봐. V 해줘, V.
예.
V. 너도 V 해줘.
뿌이. 너 몇 학년이야? 저 일 학년. 일 학년? 같은 학교 일 학년이야. 일 학년이면 축하하잖아. 그렇지.
근데 다행히 똑같이, 똑같이 도착했네?
야. 축하 일 학년.
너 지금 왔어? 아, 배고파.
뒤로 가야 해.
여기. 가자.
아니, 어,
으, 이걸 올려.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뭔가 왔는데? 어, 뭐 시켰대. 언니, 저거 배달되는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닌데?
미리 계산하시. 저거 왔는데?
어?
저 뭐가 왔어?
뭐야, 저게 저기 있냐? 왜 치킨이 저기 있어?
왜 치킨이 거기 있어, 이거?
이건 뭐냐? 배달 왔는데?
어떻게 알아요? 쓰레기 아니야?
과자인데? 과자인데? 엄마가 시켰나?
오! 내가 그거
친구들 온다니까 엄마 시켰나 봐.
안 줄게. 우와, 맛있겠다.
도착.
들어가지 않아요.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여기 무슨 문이?
아, 힘들어.
상대에게 전달하기.
난 내 마음에 상대 전달하기. 왠지 상처받을 것 같아.
내 마음의 상대 존대하기.
나도.
왠지 상대방 마음 읽으면 안 좋은 마음 읽으면 진짜 상처받을 것 같아.
그 다음 죽는 날짜 알기 vs 죽는 이유 알기.
난 죽는 이유.
죽는 이유 알기.
난, 난 이유.
이유.
이유를 알면은 그거를 알 대비할, 대비할 수 있잖아.
이유를 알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내가 그걸 안 하면 되잖아, 죽는 이유.
난 나이다.
뭐라고?
난 나이다.
언니 다시 고 말해주면 안 돼? 그 못 알아듣겠어. <laughs>
그 다음 왜 그래?
아, 못 알아듣겠어서.
순간이동 능력 vs 물체를 열, 들, 손을 안 대고 들 수 있는 능력.
손을 안 들고 들 수
나
아,
있는 능력.
순간이동.
순간이동.
지각, 지각하면 빨리 갈 수 있을 듯.
그치, 지각하면 바로 가는 거지.
아, 맞네, 맞네. 순간이동 할래, 나 그냥.
순간이동. 순간이동! 그 다음 평생 병 안 걸리기 vs 평생 사고 안 당하기.
사고 안 당하기.
어, 좀 어려운데?
야, 병도 사고니까 사고 안 당하기가 더 좋지 않나?
그럼 사고 안 당하기.
시력이 시력이 십 점 조.
사고가 안 나는 거 좋지.
배 다 먹었어? 네. 치울까?
네. 피곤함에 눈을 감고 있던 그때 사 층에서 띵 소리와 함께 문이 열렸음.
뭐야, 아직 다 안 마셨네?
듣고 있니?
아, 네, 듣고 있습니다.
어, 듣고 있어.
문이, 문이 열렸습니다. 문을 연 건 대여섯 살 정도로 보이는 어린아이였습니다. 아이는 아무 말 없이 구석에 서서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죠. 민석은 이 늦은 시간에 웬 아이가 혼자 있지? 라고 생각했지만 너무 피곤해서 대수롭지 않게 넘- 넘겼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다시 올라가려는데 아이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아저씨, 저랑 놀아요. 민석은 어색하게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무서운, 무슨 이야기야?
어. 아저씨가 지금 너무 힘들어서 다음에 놀.
어씨, 깜짝이야.
어, 씨. 아저씨가 너 지금 너무 힘들어서 다음에 놀자. 넌 몇 층 가니? 아이가 대답 대신 천천히 손가락을 들어 수, 숫자판에 점검 중 표시등을 가리켰습니다.
야, 응, 언니 와봐.
아, 나도 돼요?
응, 응, 언니.
오, 가리켰습니다.
뭔데?
그 순간 민석은 온몸의 털이 곤두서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이가 가리킨 것은 숫자판이 아니라 거울에 비친 민석의 등 뒤였습니다. 민석이 거울을 보자 분명 아이는 옆, 자기 옆에 서 있는데 거울 속에는 민석 혼자뿐이었습니다. 당황한 민석이 고개를 돌려 아기를, 아이를 확인하려는 찰나 아이가 차가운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뒤돌아보지 말라고 했잖아요. 근데 엘리베이터에 불이 꺼졌고 민석은 자신의 어깨 위에 아주 차갑고 작은 손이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안 무서운데?
안 무서워.
안 무서운데?
안 무서운데?
딱히,
에이아이의 한계가.
더 무서운 이야기.
딱히 별로 안 무서운데.
더 무서운 걸로 해달라고 해줘.
더 무서운 거?
더 무서운 게 뭔데?
짧은 무서운 이야기. 짧지만 아주 아, 좀 무서워.
그렇게 강요할수록.
무서워.
잠깐 뭐 그릴 건데?
동물.
우리 다음, 아, 동물 했잖아, 이미.
아, 그럼 뭐 할까?
뭐, 뭐지? 뭐 할까?
어, 음식?
음식 좋아.
음식?
응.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그림. 이거 눈 감고 해야 돼갖고 어려운데. 응. 음식 해요?
잠깐만, 잠깐만.
타이머, 타이머.
자, 준비. 아이, 잠깐만, 잠깐만. 십 분 십 초로 했다.
십 분이요? 십 초야?
됐어. 자, 시작한다. 뒤, 뒷면에 조그맣게 그려.
응.
자, 자, 음식이야, 음식. 준비, 시작.
아, 잠깐만.
아, 됐다.
어, 나 안 그려졌다. 미쳤다.
어.
안 돼.
된다. 응.
자, 맞춰봐. 내 생각을 맞춰야 돼, 이거는. <laughs>
뭐야? 보이지 않는 음식? 어, 모르겠.
나 이거 피자.
응, 맞아.
이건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맞춰, 맞춰보세요. 맞춰. 아니, 맞춰.
이게 뭐야?
응, 아이스크림.
아니요.
마카롱.
푸딩, <laughs> 푸딩.
푸딩.
푸딩, 아, 푸딩.
아, 여기 위에 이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수박?
파이.
파이야?
파이.
음.
음.
이건 뭐예요, 이거?
자, 나. 저요? <laughs> 저희 안 그려졌어요.
아무것도 없어.
아, 우리 안 그렸어.
안 그려졌어.
아, 뭐 그래, 저게 안 나왔어, 그래.
자, 내 생각을
어딨지? 어딨어? 박수 좀 해줘. 아! 아니, 움직이면 안 돼, 이것들아. 누가 움직이는데 움직이면 안 되는데. 움직이면 술래야. 움직이면 안 돼.
너, 너,
야, 여기 어디야? 그럼 술래가 너무 그거 되잖아. 아니, 이게 뭔데, 이거. 뭐야, 이거 프린터기야? 아씨, 안 보여. 나 여기 무서워갖고 못 가겠는데 뭐 있는 것 같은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뭐야?
뭐? 너, 너야.
이거 뭐 있는데? 소리 나는데? 아, 박수 좀 쳐봐. 잡았다!
개웃기네, 진짜.
도마뱀이야, 도마뱀. 나 여기, 나 여기 계속 소리 내고 있었는데.
아, 겁나 웃기네. 너 뭐하냐, 여기서?
나 여기서 계속 질질 끌고 있었는데.
술래가 어딨지요? 술래가 온다. 벌써 잡혔어, 쟤. 벌써 잡혔어. 벌써 잡히는 거 뭔데?
아, 존나 빨리 빨아들이는데.
벌써 잡히는 거 뭔데?
뭐야 진짜. 아 진짜. 아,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아. 뭐야 다른. 뭐지? 뭐지?
쟤 잡혔다.
아이씨.
언니 어디 갔어?
뭐야, 걔 어디 있니?
어디 있어?
쟤 어디 갔냐?
얘 어디 갔니?
뭐야 어디 갔어?
여기 밑에 있는데.
뭐야 저기 있어.
나, 야, 나도 보여줄게. 너 주지 마.
아 왜?
자,
귀요미.
자,
나도.
얘 순간 이 꼬리인 줄 알았네. 얘 꼬리.
얘 들어도 돼? 앉아서 앉아서.
어, 야, 나는 얘 벌써 싫대. 잠깐만, 저거 무서워.
벌써 잡혔어? 벌써 잡혔어?